아, 이게?
어, 야!
니마. 아, 살긴 함.
이걸 살렸어, 비에고.
이거 빠져야 될 듯? 되나? 될 수도.
어, 피했는데?
요네 노플.
아, 이걸 내가 죽.
어, 야, 그러면
뭐 미드 딜교 잘 된 거긴 한데. 난 살살만 보면 뭐지?
너 화면에 보였어.
아우, 존나 아프네.
여기, 여기서 은신으로 왔다는 걸 인지했을 때 난 이미 죽었어.
그러니까 내가 저거 핑크 박았을 때 비에고 저기 보였으니까.
요즘 경우 없는 경우야.
와, 다 피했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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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궁 없다?
내가 봤을 때 요네가 이거 불렀는데. 맞아. 나 위험한 필살걸? 오,
우와,
아니, 미친년아, 꺼져.
어?
프라이.
다쳤어? 끝까지 가야 돼. 얘, 뒤에 타면 가고 있어.
와줘야 되긴 함.
근데 콜론이 훨씬 빨라. 오, 좋은데? 아니, 지렸다. 가고 있어. 근데 저건 너가 째낄만 하지 않아?
하긴 한데, 진짜 싸움이라.
어? 재현아, 이거.
아니, 이게 옆으로 밀어줘? 왜 그러냐, 진짜. 저거 안 죽냐? 싫어?
케인 여기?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이 새끼들이 어딜. 기지 우리 top 쪽에 있어.
블라디 웅덩이 있나?
없어.
와우.
나 입금해야 되는데 그 통장인데.
왜?
이루 안 되고 내렸어?
일단 잡아, 잡고 보는 건데. 돈을 어떻게든 생기겠지.
저런 새끼들 때문에 에이치케이가 왜
와, 진- 어? 음.
별로야? 싫어?
근데 왜 난 쏙, 난 쏙 뱀?
여자친구 있어서 안 데려감.
여자친구 있잖아. 어, 아까 그
저러 저거 갑자기 워윅이 나올 것 같은데?
초가스도 안 보인다?
중에 가, 그래. 대학이 더 중요하지, 그러면. 대학 가면 우리 여기 머리
진짜 초가스가 pentakill 할 수 있는 스펙이 맞춰지고 있다고.
와, 김 진짜 쩌는 김이.
갑자기 없어지네.
야, 임마, 씨.
응, 내 길이야?
어. 오!
야, 저게 안 죽어?
오야. 와. 아니 죽었는데 이러면? 아니 미냐.
어, 나? 아, 이거 게이지가 씨, 너무 아쉽네.
아니 케인은 변신을 아직도 못했어?
하고 있어. 원래 그때 가는 게 맞나?
왜 갑자기 상대 다 보였는데 그 안으로 들어가서 투신 자살을 하셨는데.
원래 저거 와?
왜 이거 저거 말고 갈 수 있는 게 있을까?
그런가? 저거 말고 딱 그 그런 거 안 가?
아니, 진짜 모름.
아우성처럼 약간 레벨 올려주는 거? 체력 올려주는 거. 와, 아깝다.
와, 까비.
야, 풀큐가 안 나간 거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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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칼리 뒤에 아칼리.
오.
아, 방금 궁을 썼어야 했는데 이런 상황에.
해해, 끝까지 해, 끝까지.
아우, 실드 상관으로 죽을 안 되나?
아, 저,
너무 아쉬운데?
아, 징크 있어서 싹 다
앞라인부터 치면 할만한데.
얘한테?
어, 크나크 공부.
잡아줘.
리신, 리신, 리신. 잡았어, 잡았어.
야! 어!
리안드린데. 리안드린도 안 죽나? 어, 죽었다.
Bottom 막아야 돼.
야, 야, 여기 다 있는데?
뭐야?
잡았어.
왕, 왜 안 가?
어? Holy Jesus Christ.
노아의 사과이 아니어서.
하면 안 되나? 홀리 퍼킹 씨방새야. 이게 미쳤나? 해볼래.
빼빼빼 하지마, 너 하지마.
진짜 지랄하네.
왼쪽으로 뺄, 왼쪽으로 뺄게, 난 그냥.
어, 근데 이거 같이 해보면 안 되나?
나, 난 지금 이, 자- 이 자리에서 딜 못해. 어, 나 저 자리에서 딜하면 나 죽으라는 소리야.
이건데? 궁! 와, 까비.
어?
맞은 거 아니야?
나
와, 또 데미지. 아, 까비.
I have so many 씨씨. I'm 씨씨.
Do it. Do it. Do it. Do it, bitch.
오, 빼면 좋아.
쟤 풀어. 아니, 없어.
늦었다.
캐틀 쪽으로, 캐틀 쪽으로 들어가.
이리가
금 찍었어, 금 꺼졌어.
아니 지리는데?
캐틀 봐, 캐틀. 야, 이 개.
너한테 궁 박았어 아까?
박았어.
야, 마오카이 데려오, 마오카이 데려오.
삼천사백의 피해를 봐.
아니야, 바이랑 다리우스 잡았는데 올템이네.
저 용도 먹었어.
나 요네 볼게. 요네 아래쪽에 있어. 다리우스, 다리우스. 어, 스테라 퍼졌고. 다리우스 스테라 터짐. 다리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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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탁, 탁. 내가, 내가 와줄게.
내가 다 다리우스한테 공 빨았어.
일해봐라.
해. 아트 지켜, 아트 지켜.
야, 쟤 스테라 빠졌어.
몰라 몰라 몰라.
이, 이 피로 라인 서 있는 건 솔직히 좀 말 안 돼.
하냐 그거?
잡을 수도 있긴 한데. 할만한데 이러면. 지렸다. 빼빼빼.